자, 스타트업의 역사 하면, 그러니까 변화의 역사는 결국에 이 스타트업에서 시작이 됐는데, 이게 그 역사의 중심에 있는 게 실리콘밸리예요. 실리콘밸리 어디냐? 팔로알토라는 지역인데요. 이게 보면 이게 좀 재밌는 게 뭐냐면 구글, 뭐 애플, 뭐 아마존, 뭐 이런 그 회사들이 어디서 시작됐냐 따지면, 여러분들이 이거 뭐라고 하죠? garage라고 하잖아요. garage 스타트업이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왜 그럴 것 같아요? 이거를 실리콘밸리에 살아보지 않으신 분들이나 아니면 미국에 살아보지 않으신 분들 뭐라고 생각하시냐면, 아, garage에서 하면 잘 되나 보다. 스타트업이 잘 되나 보다 생각하시거든요. 아니에요, 전혀. 그게 아니고요. 스타트업을 왜 garage에서 하냐? 그러니까 사람들이 처음에 무슨 뭐 대단한 걸 하겠다라고 시작해서 하는 게 아니라 집에서 작게 시작해보는 거예요. garage에서. 이거 원래 이게 주차장이에요. 원래 여기가. 주차장인데 이 앞에 차를 댈 수가 있거든요. 이게 스트리트이고요. 스트리트에서 차를 그렇게 올라가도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차를 원래 미국 사람들이 원래 차를 안에 대야 되는데 차를 주로 안 대고 그 garage 안을 다 비우고요. 거기다가 짐을 쌓아놓거나 아니면 거기다 사무실을 차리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작게 시작해보는 거예요. 원래 애플이나 HP 같은 그 처음에 창업자들이 휴렛 파커드나 이런 사람들이 거기에 작게 자기 garage 시작을 한 거예요. 친구 불러서 컴퓨터 4개 갖다 놓고 아니면 거기서 납땜 해가면서 뭔가 만들었던 거죠. 그러다가 그게 실험을 해보고 아, 잘 되니까 오피스도 얻고 했던 거죠. 그게 원래 스타트업의 시작이었던 거죠. 그래서 garage 스타트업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제가 한국에 가서 누구한테 물어봤어요. 이 이야기를. 그랬더니 어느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그 어느 친구가 그 garage가 무슨 특별한 의미가 있는 걸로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참 의아했던 적이 있고요. 네. 그래서 잠깐 말씀드린 거고요. 스타트업의 라이언님, 지금 소리가 들리니까 소리 좀 꺼주시겠어요?
예, 제가 찾아서 드릴게요. 예, 하세요. 다 꺼주세요. 뮤트 해주세요. 새로 오신 분.
자, 우리 그 팔로알토라는 지역이에요. 이게 팔로알토에 있는 University Avenue라는 데인데요. 얘가 University Avenue가 왜 University Avenue냐? 한국의 대학로잖아요. 쉽게 말하면. 왜 대학로냐면 대학 앞에 있어서. 근데 여기가 스탠포드 대학의 앞에 있는 길입니다. 그게 원래 공항에 내려서 대략 한 얼마 전에 파리바게트 광고가 나온 적이 있어요. 파리바게트 한 2년 전쯤에 나왔는데 요즘에 파리바게트가 이쪽 실리콘밸리 지역에 굉장히 유행이고 굉장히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약간 이게 파리에서 왔나 약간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페리스 바게트라고 하는데 그 공항에 샌프란시스코에, 그러니까 광고가 어땠냐면 한국의 그 파리바게뜨 광고가 샌프란시스코에 사는 친구들이 그때는 이제 파리바게뜨가 안 생겼어요. 그 샌프란시스코에. 그럼 샌프란시스코 차 타고 대략 한 40분에서 50분가량을 차를 타고 내려와야 되거든요. 여기까지 가려면 요 University Avenue에 그 파리바게뜨가 생긴 데거든요. 근데 그래서 타고 오는 그런 광고도 나왔는데 이 팔로알토한 지역이 스탠포드가 있고 이 앞에 이런 거리가 있어요. 이 중심으로 이 좌우가 옛날에 스타트업들의 그런 본고장이었어요. 이게 웬만한 그 기업들이 여기에 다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garage에서 이제 그 다음 스텝이 팔로알토에서 시작하는 거죠. 최근에는 이제 이게 많이 샌프란시스코 다운타운에 그 젊은 친구들 위주로 해서 많이 시작이 하고 있긴 한데 과거에 구글이라든가 페이스북이라든가 이런 처음 오피스는 다 여기 있었어요. 심지어 제가 미국에 와서 일했던 첫 직장이 페이스북이 처음 열었던 그 오피스예요. 471 Emerson Street라는 데인데요. 그에 있는 2층에 있는 데인데요. 밑에가 중국집이 있어요. 중국 사람이 운영하는 Chinese 레스토랑이 있는데 거기에서 점심시간 되면 계속 요리를 해요. 그래서 막 냄새가 막 피어올라서 그런 오피스인데 거기에서 처음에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보시면 예. 그리고 투자자들 처음에 만나가지고 투자를 받았던 데가 여기래요. University 카페. University Avenue에 스탠포드 대학에서 거의 그 들어간 입구쯤에 보면 이런 University Avenue라는 카페라는 데가 있어요. 여기가 그 페이스북 열었던 가장 가까운 오피스하고 한 대략 걸어서 한 2, 3분 거리예요. 제가 아침에 그 회사 옛날에 처음 미국에 와서 직장 다닐 때 이 카페에 맨날 그 친구랑 여기 와가지고 같이 커피 마셨던 기억이 있거든요. 이게 뭐 벌써 한 십몇 년 전 얘기인데 여기가 그런 데랍니다. 그래서 여기가 예전에는 그런 굉장히 그런 게 많이 있었고 실제 여기 그 팔로알토에는 예전에 뭐 스티브 잡스가 살아생전에도 여기 애플 스토어가 거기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이제 자주 왔었고 실제 여기 점심에 뭐 점심이나 저녁에 주말에 가보면 실제 스티브 잡스 옆자리에 밥 먹고 있고 그런 봤다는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었어요. 네. 뭐 마크 주커버그는 당연히 말할 것도 없고요. 네. 자, 여기가 페이스북이 가장 먼저 생겼던 그 Emerson Street, 여기 Emerson Street거든요. 471 Emerson Street. 여기 이런 게 붙어 있어요, 실제로. 저도 이 앞에 가서 사진 한번 찍었거든요. 이런 여기가 이제 실제 스타트업 본고장이라고 하고요. 스타트업은 사실 여러분 아시겠지만 다음으로 좀 얘기를 해보면요. 스타트업은 참 재밌는 거예요. 뭐냐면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다들 스타트업에 관심 있어서 오신 거잖아요. 이게 기존에 과거에 이제 세상에 없는 거를 사실 이 스타트업을 함으로써 이게 그 인류의 문명의 진보가 발생하게 되죠. 그죠? 그러니까 과거에 있던 강자가 있었어요. 지금은 이제 과거에 구글이었죠. 옛날에는 야후가 그 시장의 강자였으면 갑자기 구글이 나오면서 야후가 다 무너졌죠. 근데 이제 살살 그런 게 또 구글에서 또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제 느낌상. 최근에 분위기 보면. 근데 그런 것처럼 그런 누군가가 나와서 스타트업이 나와서 기존에 있던 강자를 계속 눌러내는 거죠. 그게 바로 스타트업의 그 힘인데 그게 바로 인류 문명의 진보를 가져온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래서 그 인류를 위해 만들어지는 그 노력이 이 스타트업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존경받을 만한 그 활동인 거죠, 사실. 그런 일인 거고요. 그리고 문제는 이제 99%가 그 성공한 99%가 아니 그러니까 실패한 99%의 그 노력을 성공한 1%가 다 먹는 그런 승자 독식의 도박이 게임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앞에서 계속 실패하면서 실패하면서 만들어 오잖아요. 그러면 결국에 나중에 성공하신 분이 한 번에 그거를 밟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그러니까 누군가는 열심히 참고 노력하고, 그러니까 죽기 직전까지 가서 누군가는 그 빛을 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한 이제 굉장히 큰 노력이 필요한 그러니까 극한의 직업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저 같은 사람들, 이제 직장인 이제 저는 돌아왔지만 사실 먹고 살기 힘들어서 돌아온 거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사실 우리 가족 그냥 잘 먹고 잘 살자. 직장인이에요, 이제 결국에는. 그나마 저는 이제 위안을 삼는 건 나는 직장인이지만 그래도 그냥 엔지니어다. 약간 그런 식으로 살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계속 그래서 스타트업이 굉장히 존경받을 만한 일이고 스타트업은 꼭 일어나야 된다. 기존에 있던 산업을 뒤엎을 수 있고 그리고 세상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굉장히 큰 에너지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뭐 실리콘밸리에서 마찬가지 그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러면 스타트업은 어떻게 하는 거냐 이제. 그런데 제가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그 소규모로 해가지고 마켓을 실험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garage 스타트업처럼. 그리고 POC나 이런 걸 먼저 작게 작게 해봐가지고 아 이게 시장 규모가 되는지 시장에 수익이 되는지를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scale up 하는 거죠. 팀 구성도 그때 하고. 그런데 보면은 처음부터 갑자기 앱 만들고 웹사이트 제작하고 사업자 등록 내고 막 이러는 건 아니라는 거죠. 먼저 막 이렇게 아이디어 컨셉 막 있는데 실제 보면 회사는 제일 마지막이라는 거죠. 근데 보면은 이거를 먼저 해야 투자를 받을 수 있다. 혹은 뭐 그런 얘기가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들 이거부터 먼저 하는 거예요. 돈 들여가지고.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웹이나 앱을 먼저 만들 게 아니라 간단하게 그냥 사이트 공짜로 만들어준다나 이런 카페 시사 같은 거 써가지고 그냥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그냥 시작하는 거죠.
네, 그게 맞다는 거죠. 그러니까 순서가 작게 해보고 테스트해보고 이게 맞는지를 보고 비즈니스 모델을 검증한 다음에 scale up을 해야 되는데 요즘에 보면 어떤 분들 보면 이거부터 해가지고 돈만 날리는 경우를 많이 봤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우선이다. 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주로 보면 이제 이렇게 보면 예, 똑같은 얘기인데요. 이게 보면은 Y Combinator, 여러분 다 이거 들어보셨잖아요. 되게 스타트업 관심 있으시죠. Y Combinator니, Singularity니, 뭐 이런 대학이니, 뭐 Draper University 이런 거 되게 실리콘밸리 쪽에 있는 학교들인데, 그러니까 뭐 Plug and Play나 이런데, 뭐 42 School 한국에도 생겼잖아요, 이런 거. 뭐 d.school, 스탠포드에서 하는 뭐 design thinking school인데요. 그러니까 이런 거가 사실 저는 뭐라고 하고 싶냐면 별로 도움이 안 돼요, 여러분한테. 너무 딴 나라 얘기고요. 실제 보면은 뭐라 생각하냐면 이거 Singularity 같은 데서 사실 강의 한번 듣는 걸 한국 분들이 굉장히 그 마케팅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로망에 있으시더라고요. 근데 여기 한번 강의하는 돈이 엄청 비싸거든요, 들어가서 보는데. 그런데 실제 내용을 저도 한번 우연히 들어가서 같이 이제 그런 걸 주선해서 제가 들어가 볼 기회가 있었는데 너무 황당해요. 혹시 이 돈을 내고 들을 만 할까 이게 과연. 여러분 다 아시는 내용이에요. 책에 다 나와 있고. 그리고 Draper나 이런 거는 학교들이 이게 다 돈벌이에요, 그냥. 네. 근데 이거를 굳이 이걸 하셔야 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주로 투자를 받거나 하면 투자자들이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얘기하는데 사실 그 스타트업을 오너는 24시간, 그 다음에 일주일 내내 365일 그것만 고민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분들이 자꾸 그렇게 얘기를 하면 예스맨들은 그 아이디어를 바꿔버려요. 근데 살짝 이거에 그 본인의 고집이 좀 있어야 된다. 네. 그리고 사업 계획서를 쓴다느니 뭐 해외 진출한다거나 투자 유치 뭐 이런 거에서 저한테 질문하는 분들 되게 많은데 제가 해주는 몇 마디는 딱 하나예요. 네가 글로벌 스탠다드야. 한국식 다 통해. 절대 안 통할 수 없어. 제가 느낀 결론은 그거예요. 괜히 내가 미국에 와서 백인들하고 영어로 얘기하니까 굉장히 쫄쫄한데 사람들이 의식적으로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그럴 필요 없다. 네가 글로벌 스탠다드야. 걔가 못 알아듣는 게 문제야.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사업 계획서는 이런 식으로 써야 돼. 미국에서는 이런 스타일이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니면 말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해야 돼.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더치페이를 해야 돼. 아니라는 거죠. 내가 하면 내가 글로벌 스탠다드야. 약간 그런 마인드가 완전히 통하더라. 그리고 박람회라든가 이런데 뭐 실리콘밸리 해가지고 데모하고 아이디어 막 주잖아 하잖아요. 그거 하고 나면 몇 개월 뒤에 똑같은 거 이미 해외에 나와버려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박람회 같은 거 참여하는 거, 그 다음에 실리콘밸리에서 막 이런 거 오는 거 시간 거기에 쏟을 게 아니라 실제 열심히 제품 만들고 테스트해보고 런칭하는 게 먼저다. 공모전 이런 거 좋지만 우리가 결국에 하려고 하는 거는 뭔가를 바꾸려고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세상을 바꾸려고, 그리고 뭔가 제품을 만들고 돈을 만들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박람회 이런 그런 뭐 그 공모전 이런 거는 두 번째 문제라는 거죠. 근데 보면 항상 우선순위가 바뀌어가지고 제품도 없는데 박람회 먼저 나가요. 그러면 몇 개월 뒤에 똑같은 게 웹사이트가 생겨요. 실제 그런 사례를 몇 번 봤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할 때 박람회 갈 정신이 있으면 앉아가지고 코딩이나 해. 제품이나 만들라고. 제품도 없는데 가서 박람회 가서 아이디어 뺏기지 말고. 네.